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삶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미래를 삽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신 말씀 여호수아 24장 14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늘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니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려 이집트에서 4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종살이를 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 엑소더스를 한 이후에 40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하나님의 약속하셨던 이스라엘 땅 가나안에 들어간 이후에 모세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였던, 그리고 그 땅에서의 지파들의 땅 분배라든지 여러 일들을 감당했었던 여호수아가 그 역시 나이가 들어서 110세에 죽음을 앞둔 상태에서 오늘 본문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여호수아는 마지막으로 유언과 같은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데요. 모든 백성들을 세겜이라고 하는 곳으로 불러 모읍니다. 세겜으로 모인 백성들을 향해서 여호수아는 이런 유언의 말씀을 남기게 되죠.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24장 1절에 이렇게 시작을 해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으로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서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내용은요, 2절부터 13절까지 이어지는데 그들의 육신적인 조상인 아브라함에서 시작돼서 아브라함의 자녀, 그리고 쭉 계속 이어지면서 그들의 역사를 훑어내려옵니다. 그들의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고통을 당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집트를 탈출하고 어떻게 여기까지 왔고 지금 우리가 어떻게 이곳에 있느냐라는 이야기를 그가 하게 되는 것이죠. 13절까지의 내용을 쭉 이야기한 이후에 그는 14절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14절 보실까요? 그러므로, 그러므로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이 그러므로 이후에는 과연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될까요? 당연히 그들이 앞선 역사적 경험과 그리고 지금 그들이 살고 있는 현재의 상황, 이 두 가지를 엮어서 그러므로 앞으로 어떻게 삽시다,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겠죠. 여호수아는 과거의 경험과 현재의 상황을 같이 그들에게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겨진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은 이렇게 살아야 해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14절과 15절에서 나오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들의 삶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14절 볼까요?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자, 여호와를 경외한다라고 하는 말이 등장을 하죠. 이 원어 히브리 언어는 야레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야레라고 하는 단어 안에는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를 해칠까봐, 그러니까 내게 해코지를 할까봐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전 우주의 창조자, 가장 위대하고 가장 광대하신 분, 그분 앞에 설 때 인간이 느끼는 두려움이에요. 정말 내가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내가 더러운 존재라는 것을 그 완벽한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느낄 때 인간은 거룩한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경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갖게 되는 이 거룩한 두려움, 경외를 아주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예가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 말씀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6장 5절에 하나님을 만난 이사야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이사야는. 그런 이사야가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가 느끼는 것, 그리고 그의 입술에서 고백되는 것은 그의 영혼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반응이었어요. 정직한 영혼의 반응은 하나님 앞에 자신이 압도됨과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그분을 경외하는 반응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그분을 경외하는 것은 매우 당연하면서도 매우 중요한 반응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이란 존재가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죄악에 물들어 살지 않으려면 기본적으로 경외라고 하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여호수아도 이런 이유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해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거룩한 두려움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이 경외심을 바탕으로 해서 어떤 삶을 구체적으로 살아가느냐. 오늘 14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고 또한 예전에 살던 방식인 우상숭배로 돌아가지 않는 것. 이 두 가지를 얘기해요. 경외가 바탕에 깔려 있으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길 수 있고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죠. 뒤집어서 말하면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때 인간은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게 되고 동시에 우상숭배에 빠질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이런 여호수아의 당부를 잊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보죠. 이사야 1장 11절에서 15절까지의 내용인데 쉬운 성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나는 너희가 바친 이 모든 제물을 바라지 않는다. 이제는 너희의 숫양 번제물과 살찐 짐승의 기름이 지겹다. 수송아지와 양과 염소의 피도 반갑지 않다. 너희는 나를 만나러 오지만 누가 너희더러 이렇게 들락날락하며 내 마당만 밟으라고 했느냐? 다시는 헛된 제물을 가져오지 마라. 너희가 태우는 향이 역겹다. 너희가 초하루 축제일과 안식일과 특별 절기에 모이는 것도 참을 수 없고 거룩한 모임에 모여서 악한 짓을 하는 것도 견딜 수 없다. 정말로 나는 너희의 초하루 축제일과 특별 절기들이 역겹다. 그것들은 오히려 내게 무거운 짐이 될 뿐이며 나는 그것들을 짊어지기에는 너무 지쳤다. 너희가 팔을 벌려 내게 기도해도 나는 눈을 감고 너희를 쳐다보지 않겠다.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들어주지 않겠다. 왜냐하면 너희의 손이 피로 가득하기 때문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을 섬긴다고는 했습니다. 한다고 했어요? 열심히 많은 제물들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바치고 하나님께 제사했어요. 이것은 오늘날로 치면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최상의 컨디션으로 최상의 것들을 가지고 와서 아름답고 막 화려한 예배를 드려요. 그런데 하나님의 반응이 뭐냐? 역겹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와서 아무리 좋은 것들을 나한테 준다고 하고 그래서 너희들이 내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도 나는 너희의 모습, 그 중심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역겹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온전함과 진실함이 경외라고 하는 것을 벗어난 인간이 드리는 예배에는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런 방식은 누구한테 하는 방식입니까? 이런 방식은요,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에게 하는 방식이에요. 우상숭배가 바로 경외감이 결여된 방식으로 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인격적인 존재, 전지전능한 존재가 아니라 살아있지 않은 비인격적인 존재, 그리고 인간이 만들어냈기 때문에 인간의 한계가 그대로 투영된 존재, 그리고 귀신의 힘을 빌렸기 때문에 귀신의 한계가 그대로 보여지는 존재, 그 우상숭배를 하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은 우상의 전지전능함을 믿지 않아요. 신령님이 어디 갔다가 우리가 소환할 때 오죠. 그죠? 그리고 뭔가 그 신령의 능력이 가동될 수 있도록 의식을 할 때 비로소 거기에서 뭔가 능력이 나타나고 발휘가 된다. 이게 우상숭배에서 하는 방식입니다. 그 앞에서 자신의 중심의 마음을 숨기고 뭔가 정성스럽게 뭔가를 한다면, 그러면 우상이 그 마음의 갸륵함을 봐서 나의 소원을 들어준다. 이게 바로 우상숭배 방식이라는 거죠. 그 앞에서는 사람들이 우상을 경외할까요? 거룩한 두려움에 휩싸일까요? 아니요. 두렵긴 두렵죠. 뭐가 두렵냐? 나에게 해코지 할까 봐. 그죠? 뭔가 우상의 마음을 내가 불편하게 하면 나에게 뭔가 해가 올까 봐 이걸 두려워하는 것이지, 그 존재 앞에서 압도되는 그런 거룩한 두려움은 갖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만들어냈으니 인간과 너무나도 잘 맞죠. 이러한 이야기가 지금으로부터 3500년 전에 여호수아의 입을 통해서 선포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3500년이 지난 지금도 동일한 방식으로 자행되고 있어요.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그분을 경외할 때에만 비로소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게 삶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예배도 그렇고 삶도 그렇고 악에 물들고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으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의 기본이 갖춰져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저는 오늘 본문 말씀 보면서 오늘날 우리 기독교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과연 오늘날의 기독교가, 교회가, 성도들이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고 있을까요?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분을 섬기고 있을까요? 마치 우상을 대하듯이 비인격적으로 나의 필요에 따라서 그분을 소환하는 방식으로 그분을 믿는다 하진 않을까요? 우리 스스로가 우리 스스로를 잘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정직하게 우리를 돌아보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경외함을 가지고 나에게 나오라 라고 말씀하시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을 경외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139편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의 전지전능, 특별히 전지하심, 모든 것을 다 아심에 대하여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4절인데요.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하나님 앞에서 다윗이 하였던 고백을 보십시오. 매우 정직한 고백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하여서 모르는 것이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식입니다. 이걸 다윗이 고백하였고, 이러한 하나님을 이사야가 만났던 것이고 정직하게 경외함으로 반응했던 것이에요. 여호수아가 이러한 경외의 삶을 강조하면서 15절에 이런 강조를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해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게 여호수아가 앞으로 살 날이 막 남아있는 시기가 아니었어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죽습니다. 유언이에요. 그런데 이런 말을 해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다. 이 말은 앞으로 내가 이렇게 살겠다라고 하는 말이기도 하겠지만 궁극적으로는 그가 이제까지 이렇게 살아왔고 내 인생 이렇게 마무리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내 후손들에게도 동일하게 물려줄 것이며 그들도 이렇게 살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의 확신이고 그리고 후손들이 살아가야 할 삶의 방식이죠. 앞으로 우리 가문은 여호와만을 섬기고 여호와만을 경외하며 신앙의 정도를 벗어나지 않겠다. 이런 선포가 여호수아만의 혹은 그의 가문만의 선포이겠습니까? 그러면 안 되죠. 여호수아의 선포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을 한번 볼까요? 16절에서 18절인데요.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답을 해요. 여호수아 앞에서 우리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단순히 우리의 위대한 지도자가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고 유언을 하니까 그의 기분을 좀 맞춰주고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게 해야지라고 하는 마음으로 했던 대답일까요? 아니면 다른 집들 다 이런 여호수아의 말에 동의를 하는데 우리만 안 하면 우리만 이상한 사람 되잖아 라고 하는 생각으로 그들이 대답했을까요? 다 아닐 거예요. 그들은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대답을 합니다. 왜냐? 이게 맞는 것이니까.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시작해서 여호와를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고 우상숭배를 하듯이 하나님을 가증스럽게 대하고 하나님을 온전하게 못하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으로서 대하면서 우리의 삶을 살겠습니다. 저는요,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이런 복받는 비결을 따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정말 복받는 비결이거든요. 하나님을 필요에 따라서 소환하는 램프의 요정이라던가 아니면 시즌에 맞춰서 선물 들고 찾아오는 온화한 산타 할아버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항상 다 보고 알고 계시면서 세상의 어떤 것들도 다 하실 수 있는, 그리고 어느 곳에나 존재하시는, 이게 전지, 전능, 그리고 편재라고 하는 하나님의 우월하신 속성인데 그 하나님 앞에 서서 그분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어야 되는 것이죠. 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당연한 반응으로서의 경외라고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살아가는, 그리고 이것이 우리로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후대에게 이것을 흘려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